그 다음 종목 한창인데요. 한창도 보시면은 네, 하락 박스권에서 크게 돌파를 한 후에 거래량을 터지고 지금 지지받고 있는 모습이에요. 이 종목 같은 경우에도 두 가지 관점으로 어, 매수를 해야 될 것 같은데요. 지금 매수를 해서 어, 장대 시가봉에 손절을 하던지 또는 장대 시가에서 매수를 해서 일 년선 이탈 시 손절을 하면 될 것 같습니다. 이런, 이렇게 지금 아래에서 파동을 주는 종목을 장투로 들고 가기엔 좀 위험 부담이 있어서 손절을 좀 칼같이 잡고 가야 될 것 같아요. 어, 이런 종목도 나중에 이제 상승 추세 이어가게 되면은 크게 오를 수 있는데 우선은 한 파동 더 이어갈 수 있는지 그 부분을 체크하면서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그 다음 종목 액트로인데요. 액트로도 지금 하락 박스에서 돌파하고 나서 박스 상단 지지하고 있는 모습이에요. 근데 며칠 전에 지금 거래량이 워낙 많이 터져가지고 이거는 조금 더 밀렸다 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만약에 추세선까지 밀리게 되면은 그때 한번 잡아보면 될 것 같고, 손절은 어, 팔천사백 원 잡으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안녕하세요. 추세 보는 남자 추보남입니다. 네, 오늘도 그 전에 설명드렸던 종목 상한가 같더라고요. 어, 오늘 바닥 검색기에 나온 종목들 두 종목 분석해 볼 건데요. 네, 순서대로 리뷰해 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첫 번째 종목 제일파마홀딩스인데요. 제일파마홀딩스 보시면은 이 앞에 부분이 매집으로 보여요. 최근 하방 박스에서, 어, 위로 올라와서 올라오고 난 후에 다시 지지받고 슈팅을 줬던 모습이에요. 슈팅을 주고 나서 밀리지 않고 지금 추세를 유지하고 있는데요. 지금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볼린저 밴드 상단 타고 올라갈 것 같은데, 혹시나 매수를 하게 되면 볼린저 밴드를 이탈하게 되면 손절을 해야 될 것 같고요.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앞에를 매집으로 봤을 때 사실 여기에서 슈팅을 줬어야 되는 자리인데 여기서 슈팅을 주지 못하고 쭉 밀리게 되었어요. 그래서 단기적으로 목표가는 어, 이만 사천육백 원 부근으로 봐야 될 것 같고요. 이 종목은 추세 타고 올라가는지 확인해 보면 될 것 같습니다. 네, 그 다음 종목 에코바이오인데요. 에코바이오도 보시면은 네, 하방 추세에서, 어, 하방 추세를 돌파한 후에 지금 새로운 추세를 그리고 있어요. 보시면은 지금 이 추세를 타고 올라가고 있는 것 같은데, 어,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제 쓰리 고점을 찍었기 때문에 뒤로 빠졌다가 다시 올라갈 수도 있고, 혹시나 바로 돌파해서 이제 추세를 더 키우게 된다면은 이, 이 종목 같은 경우는 바로 올라갈 수 있거든요. 그래서 두 가지 관점으로 보시면 되는데, 첫 번째는 상단을 돌파해서 올라간다는 관점과 두 번째는, 두 번째는 빠져서 지지받고 이렇게 다시 돌아서 갈 것 같아요. 시간을 걸쳐서 지금 두 가지 관점을 봐야 될 것 같은데, 어, 우선은 지금 앞에 여기 보시면은 이 부분이 매집으로 보이고 여기도 하방 매집으로 보여요. 전고점 부근에서 저항대가 될 것 같아요. 어, 만원 부근이 될 것 같은데요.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크게 보면은 이렇게 박스권에서 지금 다시 올리는 파동이 나오는데, 만약에 박스 상단을 돌파하여 위에서 지지받게 된다면은 전고점을 도전해 볼 수 있을 것 같아요. 이만 오천 원 부근까지. 우선은 여기까지는 좀 시간이 걸리겠지만 만약에 이번 파동에서 조금 아래로 빠져서 돌아서 간다면은, 어, 이번에는 박스 돌파할 수 있다고 보거든요. 그래서 에코바이오 조금 더 집중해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. 아, 그리고 이제 조건 검색기에 나온 종목은 아닌데 그 전에 제가 꾸준히 리뷰했던 종목이 지금 추세가 매우 좋아요. 네, 스페코라는 종목인데 지금 저는 이 바닥에서 사가지고 박스 상단에서 지지부진해서 매도하고 나왔는데 그전에도 분석했던 것처럼 박스 상단을 돌파를 했어요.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이제 추세가 변기, 어, 변동됐다고 보고, 어, 박스로 다시 들어오지 않는 한 들고 가면 될 것 같고요. 이 종목 우선 단기 목표가는 전고점은, 전고점인 만 이천 원 부근으로 보시고 매도 타점 잡으면 될 것 같고요. 또는 추세 어떻게 그리는지 봐서 추세선 이탈하지 않으면은, 어, 우선 계속 들고 가도 될 것 같은 종목입니다. 또다시 장대 뽑을 수 있는 자리에 있기 때문에 스페코 한번 주목해 볼만 할 것 같습니다. 네, 이렇게 제가 이제 검색기에 나온 종목들 오늘도 리뷰해드렸는데요. 이제 다음 주에 제가 좀 일이 있어가지고 많은 리뷰를 못할 것 같아서 지금 이번 주에 검색기 뜨는 종목마다 거의 다 지금 리뷰를 하려고 노력을 하고 있어요. 우선 이제 계속 제 방송 시청해준다고 하면은 하방에서 추세 전환하는 종목들 이렇게 계속 리뷰해 드릴 거고요. 만약에 장이 좋아진다면 이런 자리에서 매수를 하게 되면, 어, 큰 수익을 얻을 수 있거든요. 그렇기 때문에 그 전까지는 뭐 지금 매수한다는 관점보다는 이제 공부한다는 관점으로 제 방송을 시청해 주신다면 더욱더 큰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. 네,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다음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될 것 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추세 보는 남자 추보남이었습니다.